아카네 리제가 페미라는 논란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 논란 같은 경우에는 칸나의 빈자리를 누가 메꿔야 되냐, 요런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개인적으로는 아카네 리제가 메꾸는 게 맞는 것 같다. 노래 스타일 비슷하니까 칸나의 오리곡도 리제가 가져가자, 요런 취지의 이야기를 했더니 애들이 갑자기 난리가 난 거야. 뭐라고 하냐면, 야, 너 왜 리제를 빨 수가 있냐. 리제 페미인데 조누야, 너 그거 모르고 하는 이야기니? 설마 알고도 지금 이렇게 리제를 빠는 거야? 조누 이 새끼도 사람 가려가면서 누구는 지켜주고 누구는 까고 이러는 거야. 여러분, 몰랐습니다. 저 진짜 몰랐어요. 저는 서위 탄남도 아니고 페미를 옹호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진짜로 몰랐고 조사해보라고 해가지고 알아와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거죠. 나는 이 리제가 페미라는 논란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사람들이 요 이야기도 해줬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오늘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어쨌든 근데 이게 굉장히 놀랍기도 했습니다. 왜냐면 스텔라이브는 강사장이 운영하는 데잖아. 그쵸? 강사장이 누구야? 강사장은 페미 극혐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유명합니다. 반페미의 여전사하며 강사장이 가장 먼저 떠오를 정도로 굉장히 페미를 극혐하는 걸로 유명한 사람이다 이거죠. 게다가 유매퍼센트 사업 당시에 일기생 애들이 반기를 들어가지고 모조리 잘렸어. 근데 내가 이 이야기를 했더니 일기생 애들은 페미라서 잘린 거지 반기를 들어서 잘린 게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 여러분들이 큰 착각을 하는데 그 말이 그 말이에요. 페미끼가 있는 애들끼리 모여가지고 강 사장이 요즘 우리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를 이용만 하고 우리한테 대우도 제대로 안 해주고 이래가지고 무리한 걸 요구했는데 강 사장이 안 들어줘가지고 자른 겁니다. 그 이후부터 페미를 극혐하고 여자 직원들 극혐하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후에도 이제 직원 뽑을 때는 철저하게 페미 검증하고 사성 검증하고 확인 과정까지 거치면서 페미인 경우에는 손절하거나 하는 등으로 철저하게 페미를 배제한 사업 운영을 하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강지는 두말할 것도 없이 반페미의 여전사입니다. 그쵸? 이거 저기 여시랑 메갈한테도 소문내. 강지가 여자면서도 자기가 여자 사장이면서도 페미를 옹호하지 않고 여성단체에 기부하지 않는 그런 여자라고 소문내. 대신 한남들은 강지를 지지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런 강지가 운영하는 스텔라이브가 페미 버튜버가 있다? 이거는 논란이 될 수밖에 없다 이거죠. 왜 이런 페미 논란이 터졌냐면 리제가 방송에서 페미 용어를 사용을 했다고 해요. 게다가 잘 모르고 썼다고 하기에는 정확한 사용법을 지켜가지고 썼어요. 그러면서 생방송 도중에 드릉드릉을 사용해가지고 논란이 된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모르고 썼다라기에는 너무나도 적절한 사용 방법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페미 사이트를 이용하니까 이 용어를 알게 돼가지고 사용을 한 거 아니냐, 이래가지고 페미 확정이 나버렸다 이거죠.
그리고 또 두 번째가 뭐냐, 전생인 이하난이란 계정에서 예전 트윗을 발굴했더니 요런 용어가 나왔다면서 논란이 된 거야. 뭐냐면 정혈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어요. 그러면서 운동 딱 하려고 하는 날에 정혈하는 거, 야, 끝날 때까지는 푹 쉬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이러면서 정혈을 가지고 어떤 사람이랑 대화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야, 정혈까지 얼마 안 남았구나, 어쩐지 계속 뭐 먹으려고 하더라, 지엔장, 이런 트윗도 남깁니다. 자, 정혈이 무슨 뜻이냐면 생리예요. 자기가 생리하는 거를 생리라는 용어보다는 정혈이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표현을 한다. 이게 페미 용어라서 이 정혈을 사용하는 것만으로 얘는 페미다, 요런 논란이 터지는 거다 이거죠. 왜 정혈이란 용어를 사용하냐? 조누도 이 정혈이란 용어를 처음 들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뜻인가 하니까 이것도 미러링 용어래. 남자 중심의 사회에 여성은 억압받는 사회야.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모든 단어들이 여성을 차별하는 성차별 용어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페미 전사들은 일상 용어들부터 바꿔나가야 되는 거야. 이러면서 남자의 정액, 남자의 정액은 직설적으로 남자가 원해가지고 내는 액이다 이러면서 용어 자체가 직설적인데 왜 여자의 생리는 직설적으로 말 못하고 돌려서 돌려서 말해야 되냐? 여자의 생리가 부끄럽냐? 이러면서 이런 용어 하나하나의 존재가 전부 여성을 억압하는 사회였다는 거에 반증이다! 이러면서 용어를 바꿔가는 운동을 시작하는 게 페미입니다. 그래가지고 나온 용어가 이 정혈이라는 용어란 거죠. 그래가지고 생리를 앞으로도 정혈이다. 남자가 정액을 자기가 원할 때 자기 의지하에 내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피를 우리가 원할 때 우리의 선택으로 내겠다! 이래가지고 정혈이라는 용어로 생리를 표현을 한다 이거죠. <laughs> 자, 일단 이 논리가 상당히 이해가 안 가긴 하죠. 정액은 남자가 스스로 조절할 수 있고 원할 때 내는 거니까 뭐 정할정의 액, 액 이래가지고 정액이라고 하는데, 페미들 같은 경우에는 생리를 스스로가 원해가지고 하는 거 아니잖아. 나이를 먹으면 자연스럽게 시작되는 거죠. 그쵸? 약으로 뭐 운동으로 조금 조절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못 막아요. 게다가 나이 들어가지고 폐경이 오면 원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런 정액이란 단어를 남자의 몸에서 나오는 거니까 이거는 남성적인 용어고 여성차별 용어다, 이렇게 단정짓고 그거에 대한 미러링을 해가지고 정혈을 하고 부른다? 생리를? 어이가 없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남자의 모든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리고 남자들은 이런 식으로 미러링 하지 않으면 걔네들 멍청해가지고 자기들이 사용하는 용어가 여성차별 용어인지도 모르니까 우리는 이런 식으로 맞대응을 해야 돼 이러고 앉았다 이겁니다. 그러면 여자들 그 밑에 구멍에서 나오는 액은 뭔데? 그거는 남성차별적 용어야? 맞잖아. 정액이 남성 중심의 용어고 여성차별 용어라며 액은 남성차별 용어고 여성 중심적 용어 아니야? 얘네들은 지능이 낮은 건지 <laughs> 사고방식이 차원이 달라요. 어쨌든 뭐 요즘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긴 합니다. 성별도 자기가 원하는 성별 마음대로 정할 수 있다고 하고, 성전환 한 것도 아닌데 지가 원하는 성별, 지가 스스로 생각하는 성별이 자신의 성별이다 이딴 소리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뭐 버튜버도 아니고 지가 믿는 게 진실이래. 지가 믿고 지가 정한 성별이 자기 성별이라고 합니다. 미쳐 돌아가고 있다니까 세상이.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스이세이는 확실하게 페미가 맞다. 그렇죠? 왜 남자들의 용어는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반면 여자들의 용어는 부끄러운 것처럼 숨기고 돌려 말하고 그렇게 말하냐, 왜 그런 단어냐 이래가지고 바꾸겠다라는 취지인데, 일단 뭐 메갈 여시 요런 사이트들은 여초 사이트고 페미 사이트인데 DC랑 똑같이 천박하지만은 굉장히 직설적인 표현을 써요. 조누도 DC충이다 보니까 굉장히 직설적으로 말합니다. 인터넷에서 DC 같은 것은 존댓말을 쓰기보다는 직설적으로 서로 편하게 소통하는 게 장점이에요. 그래가지고 다른 뭐 SNS라든지 다른 사이트에서는 존댓말 사용하면서 서로 예의를 지켜가면서 교류하는 반면에 DC 계열의 사이트들은 반말로 막대하는 편이다. 욕도 하고. 그렇죠. 그런데 DC에서만 이러지 다른 사이트 가서 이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현실의 지인들과 같이 사용하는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다른 SNS에서도 DC처럼 말하진 않아요. DC 하는 사람들조차도. 왜 그러냐면 그게 사회적 약속인 겁니다. 예의고 예절이야. 유교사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딜 가든지 간에 인간적으로 예의를 지켜야 되는 부분이 있단 말이야. 그쵸? 야, 현실에 가서도 반말 찍찍하고 욕하고 직설적으로 말하고 이러면 외면당합니다. 왕따 당하고 붙잡혀가요. 그쵸? 예를 들어서 뭐 일반적으로 현실에서 현실 지인들한테 너 요즘 서냐? 밤에 부인이랑 폭풍 쌩땡땡 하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진 않잖아. 그쵸? 물론 친구들 사이에 이런 식으로 직설적으로 천박하게 말하는 친구들 있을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우리는 대체적으로 이런 주제에 대해서 대화를 하려고 했을 때는 예의를 갖추잖아. 요즘 부부관계는 어떠십니까? 괜찮으십니까? 병원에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겠습니까? 좋은 약이 있는데 너한테 정보를 내가 알려줘도 될까? 이런 식으로 말하잖아. 그게 배려잖아. 상대방이 부끄러울 수도 있고 이런 너무 직설적으로 말하면 천박하게 보일 수도 있으니까 자기 이미지도 있고 그러니까 맞잖아. 그쵸? 그러니까 무조건 직설적인 용어가 좋은 거 아닙니다. 야, 한남들도 정액이라는 용어 자체를 직설적으로 말하는 사람은 잘 없어요. 한남들도 부끄러움을 압니다. 근데 남자들은 정액이라고 직설적으로 표현하는데 왜 우리는 못해? 우리도 정열이라고 할 거야. 아무도 정열이 직설적인 표현이라고 말 안 해. 그럴 거면 피 나온다고 하지, 피 발사라고 하지, 뭘 정열이라고 하면 아무도 못 알아듣는다니까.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우리 리제는 페미 아닌데요? 저기 이세돌 버튜버도 드릉드릉 썼는데 페미 아니라고 이미 확정 났는데요? 왜 드릉드릉만 썼다고 해가지고 페미라고 하세요? TV 방송에서도 드릉드릉은 쓰이거든요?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서 우리 누구누구는 어렸을 때 주변에서 교육과정에 문정부 시대 때 이런 식으로 페미 교육이 들어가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 시대에 학교 다니던 애들은 페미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주변에서 그런 용어를 사용하니까 어렸을 때 뭣도 모르고 사용을 했던 거다. 막 이런 식으로 변명하는 애들이 진짜 많아요. 리제뿐만 아니라 다른 페미 논란 터진 버튜버들 하는 변명이 다 이렇습니다. 그렇죠. 뭐 그래가지고 알아보니까 뭐 정열대라고 해가지고 여자 화장실에 공유 생리대를 배치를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생리가 터졌는데 생리대가 없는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업을 한 적도 있대. 알아봤어. 근데 그것도 페미 단체가 한 겁니다. 대한민국 정부 부서인 여성부 자체가 페미 단체인데 걔네들이 한다고 해가지고 걔네들이 쓴 용어라고 해서 페미 용어가 아닌 게 아니에요. 애초에 이런 용어 자체가 페미 용어다 이거죠. 인터넷에서 페미 용어를 썼다? 그러면 거의 99.9999999% 페미가 맞아요. 일반적인 용어도 아니고 그 사이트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용어이기 때문에 그 사이트 사용을 안 하면 애초에 그 용어의 존재 자체를 모릅니다. 내가 물어봤거든. 주변에 정열이 무슨 뜻이냐고 물어봤거든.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던데. 물론 여자애들은 알아도 내가 이거 안다고 하면 페미라고 하겠지? 하면서 숨길 수도 있어. 요즘 애들은 근데 모르더라. 이 업계 반페미 여전사 대표인 이주인한테 물어보면 정열이 페미 용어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알려줄 겁니다. 이주인 같은 경우에는 페미들한테 어마어마하게 공격받아가지고 회사도 때려치고 나와가지고 고소하고 난리쳐가지고 결국에는 승리한 사람이거든. 페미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난 사람입니다. 유일하게 페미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확정이 난 버튜버다. 칸나 가가지고 뭐 다른 볼 버튜버가 없다? 페미라서 걱정이 된다? 그러면 이주인 봐! 이주인 모델링 요즘 많이 이뻐져가지고 볼만합니다. 게다가 무조건 안전해. 그러면 이제 앞으로 스텔라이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인터넷에서 논란이 되고 있단 말이야. 리제가 페미다. 과거에 페미 용어를 썼다. 그쵸? 그러면 일단 리제 데리고 와가지고 상담을 해야 돼. 페미냐 아니냐, 인터넷에 이런 소문 돌고 있던데 맞냐 아니냐 물어봐야 돼. 미케네코도 물어봤어요. 미케네코도 야구가 불러가지고 물어봤어. 너 정말 마우마우랑 사귀냐? 이랬는데 미케네코가 3번을 부정을 했습니다. 뭐 씨 베드로도 아니고 <laughs> 닭이 3번 울기 전에 너 날 3번 부인할 거다 이것도 아니고 <laughs> 처음에 부인을 했어. 그런 다음에 한 몇 년 지났어. 또 동거한다고 논란이 터졌어. 그때 또 부정을 했어. 그리고 마지막 GTA 방송하다가 마우마우의 디스코드 메시지가 왔을 때 이때도 미케네코한테 확인을 했는데 미케네코가 또 부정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결국 해고를 당하죠. 호로라이브가 웬만하면 공식 발표에서 말할 때는 자세한 내용을 말 안 해줘요. 그리고 자기들이 어떻게 생각했는지도 말 안 합니다. 대체적으로 누구를 해고했을 때는 계약이 종료돼가지고 끝냈다, 은퇴한다 이런 식으로 말하지. 근데 미케네코 우라 루시아 해고했을 때는 얼마나 화가 났었는지 어떤 식으로 표현을 했냐면 더 이상 얘를 매니지먼트 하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판단했다. 왜? 얘가 말할 때마다 맨날 구라쳐가지고 우리한테 맨날 거짓말 해가지고 더 이상 믿을 수가 없다 이렇게 적어놨다니까. 얼마나 빡쳤으면 공식 발표에 그렇게 적었겠냐고. 호로라이브도 원래 그렇게 안 적는다니까. 그래가지고 잘려가지고 결국에는 호로라이브의 판단이 옳았다는 게 다 드러났죠. 그 모든 사실이 밝혀지지 않았을 때는 조누도 나는 솔직히 뭐 루시아는 해고 안 할 줄 알았는데 놀랍다. 왜냐면 루시아가 전 세계에서 슈퍼챗을 가장 많이 받은 버튜버였거든. 장난 아니었어요. 이 정도 캐시 카우는 웬만하면 못 자른다. 내가 사장이라도 안 자른다 이랬는데 진짜 잘라버렸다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심각한 애였기 때문에 자를 수밖에 없었다 이거죠. 리제도 데리고 와가지고 확답을 받아야 됩니다. 페미인지 아닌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확실하게 파악을 하고, 페미면 뭐 해고를 시키던지 아니면 앞으로 그쪽 사이트 사용을 안 하겠다 요런 확답을 받던지 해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팬들한테 공식 발표 후에 앞으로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 이런 식으로 바로 발표를 때려줘야 된다니까. 슈카월드에서도 드릉드릉 썼다가 바로 영상 내렸잖아. 그러면서 사과문 올리고 이런 용어 있는지 몰랐다, 내가 확인이 부족했다 라고 말했잖아. 남자들 상대로, 한남들 상대로 장사하려면 제대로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대응을 안 하면 결국 의혹이 커져갈 뿐이고, 바로 대응 안 하면 결국에는 페미들 기만 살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냅뒀다가 나중에 이 페미 버튜버들이 커지면 나중에는 자기 위치를 이용해가지고 기싸움을 한다니까. 미케네코가 그랬던 것처럼. 그래가지고 한번 당해봤잖아. 유메 퍼센트 1기생 애들한테 한번 당해봤잖아. 이런 식으로 정치질하고 기싸움하는 건 페미들 특징이에요. 자기가 여자라서 당했다 이 말만 앵무새처럼 되풀이하는 애들이라서, 만약에 이거 가만히 놔뒀다가는 내가 방송 초창기 때 페미라서 회사가 나를 엄청 싫어했다, 나는 이거 개인의 내 사상이고 내 자유인데 왜 이런 것까지 회사가 참견을 하냐, 이제 와서야 말할 수 있다 이딴 소리 한다니까 페미들은 뒤에 가면. 그리고 지금은 페미 논란 터지면 구호라든지 막 페미 터진 애들 많잖아. 그런 애들은 바짝 엎드려가지고 어렸을 때 또 모르고 한 거다 이렇게 겉으로는 말하고, 나중에 여시 가가지고 아 나 짜증나, 내 페미 사상 가지고 자꾸 뭐라 그래, 왜 대한민국이 이렇게 사상의 자유가 없냐 이런 애들이 페미라니까. 그냥 이 상황을 모면하고자 사과하고 사죄하고 대가리 박는 게 페미라서, 사실상 페미가 증명이 되면 대놓고 반페미 운동하고 대놓고 욕하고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사실상 페미는 영원한 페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거죠. 뭐 넥슨도 그렇고 일러레 페미들 사건도 그렇고 얘네들이 사과한 다음에 반성한 적이 없다니까. 그런데 그래봤자 니들이 할 수 있는 게 뭔데? 조누가 다루기도 전에 니들이 난리 쳐가지고 어떻게든 입장 발표 그리고 사과문을 받아냈어야지. 근데 그렇게 하지도 못하고 내한테 쪼르르 달려와가지고 조누야 이것 좀 이야기해줘, 이거 공론화 시켜줘, 궁금하고 답답하고 불편하고 물어는 보고 싶은데 지들은 밴당할까봐 못 물어보고 나한테 총대 매달라고 하는 이 싸가지 없는. 그래놓고 댓글에 욕은 오지게 또 달아요. 그쵸? <laughs> 근데 뭐 사실상 할 수 있는 게 없긴 해요. 무시하면 결국에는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너네들이 막 보이콧하고 방송 안 보겠다, 입장 발표하기 전까지는 무지출하겠다, 돈에 쓰지 않겠다 뭐 이런 거 아닌 이상은 대답을 얻기가 쉽지가 않다 이거죠. 게다가 한국 버튜버 업계는 사실상 페미들의 놀이터가 된 지 오래됐습니다. 그렇죠. 얼굴도 안 까고 손쉽게 한남들 돈 뜯어 먹을 수 있는 방식이라서 거의 알바로 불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바짝 벌고 그 다음에 짜증나면 은퇴했다가 다시 환생하고, 버튜버가 쉽다니까. 이런 식으로 학고 장사만 해도 적당히 벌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자주 하는 애들 진짜 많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들키면 죄송하다, 뭣도 모르던 시절의 실수였다, 나는 전혀 그런 사상을 갖고 있지 않다, 내가 내 시청자들 대부분이 남자고 한남들 상대로 장사하는데 설마 내가 그런 사상을 갖고 있겠냐 라고 말하면서 사실은 페미인 경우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한남을 싫어하지만 한남들 돈을 좋아하는 게 페미이기 때문에 어차피 겉으로만 그런 식으로 말하고 페미도 잘생긴 남자 좋아합니다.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페미들 중에서 레즈들이 특히 페미인 척 남성 혐오를 퍼뜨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고 해요. 남자들에 대한 혐오 사상을 가스라이팅 오지게 해가지고 레즈가 자기가 따먹으려고 그런 경우도 좀 있다고 하고, 페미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했듯이 자기가 페미란 게 들키면 그 상황을 일단 모면하려고 사과만 하지, 사실상 페미 사상이 절여져가지고 진짜 경제적인 큰 타격이 오는 거 아닌 이상은 페미가 정신 차리기는 굉장히 힘들다. 정신적인 타격이 와도 정신 못 차리는 정신병 친구들도 많거든. 그쵸? 어쨌든 나중에 되면 또 억울하다, 나는 내 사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상만으로 크게 비난받았고 피해를 입었다, 페미인 게 뭐가 그렇게 잘못이냐, 아직까지도 한국은 한남들이 지배하고 있고 사상의 자유가 없고 후진국이다, 자신이 여성이기 때문에 탄압받았다, 이러는 게 페미라서 페미는 조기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겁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런 식으로 페미에 대한 이야기를 또 잠깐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